아주 좋아.
꽁! 서우다! 서우야, 하은이 옆에 가봐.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나나나나나.
무서워? 재미있어? 어, 재밌게 놀아. <laughs> 네. 으이짜. 으이짜, 으이짜. 어, 어, 아니, 못 일어나겠어요?
일로 와봐.
어, 어, 어.
오, 서우 일어났다. 우와!
아, 야, 야.
하은이도 일어나봐.
아,
엄마한테 와.
아니, 무겁대. 어떡해.
음, 좋아, 좋아. 어, 우리 선생님이랑 인사하고 같이 시작해보자. 짝! 두 손, 짝!
어, 이쪽 손, 이쪽 손도. 어, 선생님 손.
서우야, 여기도 선생님 번쩍번쩍.
선생님, 선생님 손 짠.
이쪽 손도 짝!
짠.
자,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laughs> 잘했어, 서우. 짝! 박수!
박수 하나.
한 손, 짝! 두 손, 짝! 우와, 사랑해요. 오, 많이 친해졌어, 우리.
오.
하니도 짝! 박수! 하나, 서우 안녕. 서우 안녕. 만나서 반가워. 친구들 배꼽 손. 안녕하세요. 그렇지. 예! 친구들 모였나요? 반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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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반가워. 반가워. 점프 점프.
선생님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오? 점프 점프. 준비됐나요? 거미줄 걸렸네. 거미줄 걸렸네. 나 집으로 돌아갈래. 얘들아.
어? 때롱 떼떼떼떼때롱. 우와!
서우야 가지고 와.
우와 우와
서우야 데리고 와. 잠자리.
우와 우와. 아.
하니도 하나 붙여, 붙여보세요.
네, 한 번 더.
너 가지고 와요.
해줄까요? 이자. 우와, 잠자리 친구 만났어요.
하나만 할게요.
어? 오, 붙였어, 붙였어.
또 해봐.
아니, 한 번 더. 또, 우리 잠자리 친구 구해주세요. <laughs>
오, 성공! 서우도. 오, 서우도 하나 붙이래.
또, 또.
어, 하니도.
떨어졌네?
하니도 해봐, 하니가.
여기다, 여기다.
하니 해봐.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예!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같이 올라가 볼까? 아니? 아니, 아니, 무서워. <laughs> 어, 서우 올라간다, 서우.
서우 거미 있는데 올라갈 수 있어?
우와, 하나!
하나 서우 봐.
하니도 서우처럼 같이 올라갈까?
우와!
야! 자, 어, 여긴 매미다, 매미. 매. 아, 그래서 절대 밟지 않는 거야. No no no, 알겠어, no no no.
이걸 잡아볼래? 어, 하니가 주네.
오케이.
하나 같이 놀자. 아!
아, 윙윙, 벌도 잡아보죠.
어, 하니가 주는데? 꿀벌? 어, 고마워. 옳지,
아유, 고마워.
여기 붙여보자.
선생님도 고맙습니다.
똑같네. 여기 똑같이 생겼네. 선생님처럼 같이 붙여보자.
이.
감사합니다.
어, 뒤로.
서우야, 여보세요 하는 거야? 하니 뭐?